삼살성이면은 진짜 금방 끝날 텐데 이거?
맞아, 맞아.
우리가 이거 질 수도 있어요.
맞아. 저 엄청 빠르더라고요.
예. 이거 진짜 질 수도
킹.
이거 그리고 요즘 그 달팟은 어떻게 하냐면은 핵을 대충 먹다가 그 여기 여기서 아예 땡겨와가지고 잡아놔요.
있다. 예.
그 몸, 몸몰이 안 나가려고.
어, 풍 있어요 혹시?
네네네.
시작하자마자 이거 문 열자마자 풍 주세요.
네.
상대편 달팟이니까 이거는.
로젠 택배, 씨제이 택배,
아, 난, 난 쿠팡, 쿠팡 택배입니다, 저는.
쿠팡.
예.
<laughs>
잘 대처해주세요. 그거 오면은. 알아서.
네, 네,
나, 나 없으니까.
네.
네.
어, 혹시 발목
먼저, 먼저
<clears throat>
끊으셨어요?
내려가서 수로 때려줘.
저, 아, 발목 있어요, 나.
아, 오케이, 오케이.
먼저 내려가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달리는 거 미리 보면은
내가, 내가 칠게, 내가 칠게, 내가. 아니다, 아니다. 그거 잡을 수 있죠, 근데?
네, 잡을 수 있어요.
네네네.
네, 요건 잡죠.
예. 죽지 마세요.
뭘, 못 몰고 왔는데 캐선에 있으면 웃기- 겁나 웃기겠다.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우리 저. <laughs>
<laughs>
아, 롬런님 팽가 감사합니다.
어, 일단 그 저쪽은 안 몰았어요, 아직.
네네.
네.
아, 빠르다.
뭐, 어.
저 이미 상대편 핵 도착했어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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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뭐, 뭐라 잡죠, 이쪽으로?
끝났다, 끝났다. 이거 이겼다.
<laughs>
이겼어. 예, 이 사람들, 아, 대처 못해요, 이거.
봤어요? 어. 게시판에 올라오는 거 아니죠? 달린다고.
네, 탱커킹 몸.
<laughs>
아니, 싸우려고 왔는데 왜 달리세요?
나 여기서 죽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아, 이 사람들이 싸우려고 하는데 우리가 달린다고?
아.
어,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럴 확률이 영 점 영 퍼센트지.
어, 이거 역, 역, 역배달 올 텐데, 소.
아, 맞죠?
역배달 온다, 역배달 온다, 역배달 온다.
아, 옆에 달아요? 아,
예, 역배달 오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베이스로 왔어요. 핵 까고 뒤로 좀 빠져요. 핵 까고.
아,
네.
네, 이거 까고
이거, 이거.
이거 수를, 수를
무기고로 빠져, 무기고.
바로
무기고 가서 잡아요, 뭐.
네.
몹 다 잡았어요.
네.
수루 수루.
역배, 역배.
네, 옆에 또, 또, 또.
아니면 수로 까. 그냥 주포 수로 까요. 그냥 주포 수로.
깠어요, 깠. 아, 좁혀서로.
그러니까?
예. 어차피 이거 달, 달려올 것 같은데?
네, 다, 네.
어, 온다,
늦은 것 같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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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온다.
왔다, 왔다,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안
온다, 온다.
이거 늦었어, 늦었어.
돼, 안 돼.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이거 이미 늦었어.
어, 앞에,
늦었어요, 저희.
저 분파, 저 분파, 분파 되는데.
네, 괜찮아, 괜찮아. 쭉 빼면 돼, 쭉 빼면 돼.
뒤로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뒤로 빠질게요.
네. 이 번 달려온다. 이 번 빨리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포획 때려서.
이번, 그러니까,
네, 이 번.
이 번 저 발목 있어요? 발목?
이 번 컷.
오케이, 컷.
됐어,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됐다, 됐다. 이거 잡아요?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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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잡아요?
네.
됐다, 됐다.
저기 달려서 강화 깠네.
그렇,
달려서.
어, 호버님
네, 다 강하다니까요.
아비.
뭐, 호분이 튕겼어요?
아니, 아니, 캐선, 캐선했어.
아, 캐선한, 캐선한 것 같은데?
아, 캐, 캐손 왜 있어, 혼자.
아니, 그러니까 몹 여기 갖고 오면은
놀, 놀래켰어요.
어.
그냥 앞에서 몹 있는 거 구경 좀 하려 했는데.
이거 근데 상대편 어차피 계속 달려서 수로 까, 까거든? 우리 지금 까죠?
네,
빨리.
네.
네,
일단 이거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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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오세요, 이거 뒤에.
이거 점수, 점수 미, 예.
한 마리.
아니, 저 신경 쓰지 말고 이거 그냥 까세요, 수로.
네.
제가
네, 네.
네.
못 따고 갈 테니까.
아니면, 아,
네, 네, 잠깐만요.
대장, 대장만 어떻게 해줘, 대장만.
네. 네, 대장 도,
아이고, 빨렸다.
대장만 어떻게 해줘.
어.
도발 넣었어. 대장 도발 넣었어.
이거 안 간다.
<clears throat> 뭐 안 가요? 그냥 수로, 수로 까자.
어?
네.
법사부터, 법사부터.
네.
아, 우리 전투 가자, 전투. 전투까지 까자.
달려요, 그냥?
예, 달려, 달려.
네.
혹시 스킬 뭐 있어요, 우리 사제님들?
결계, 결계 드릴까요?
저 진마.
들어가는 순간에 주세요, 저기. 수로 까는 순간에. 그리고 우리 우연 이동장치.
네. 어, 매달,
내가 깎게, 우연은. 지금 바로 줘요, 저기서.
결계.
어, 죽었는데? 소부 땡겼어.
아, 소부 no no, 소부 no no.
네, 소부 안 땡길게요.
네.
<clears throat>
아, 포획.
우연 이동장치 깎고.
아이고, 못 가나, 못 간다, 이거.
다 죽었어. 근데 서로 못 가고.
어, 나 강화 도트 넣긴 했는데.
중앙 탈까요?
네, 중앙 타세요.
네.
저쪽 포로까지 달렸어요.
어, 이거 뭐 누구한테 가는 거지?
네. 이거 나한테, 나한테. 이거 오지 마, 그죠?
애들 달렸대요.
오오오.
무적 상태 대기, 무적 상태 대기.
우리, 그, 뭐야. 뭐, 뭐 두 마리 다 가는데? 뭐야.
빵 해놨어요.
아니, 다, 절로 가나. 아, 얘네
포로 갔다.
어, 우리, 우리, 우리 주포 까야 돼, 주포.
프로 깠어요?
주포 지금 까요? 주포랑 포로 까고서 우리 가야겠네, 절로.
아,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사령으로, 예.
한쪽 일단 뚫어야 돼요, 이거.
네네. 이거 중앙 타고 가야 돼. 뭐야, 뛰어가시네?
빵.
어, 언제 뛰어가기?
내려왔는데.
우리 면제 되죠?
네, 돼요.
아, 면제, 면제 한번 받자.
한 가지 돼요.
차단 썼죠?
네, 차단 신속 떴어요.
네, 신, 신고.
어.
애들 이칠사공, 삼이.
예, 뭐야, 우리 포로 갔다. 아,
뭐야, 일로 왔네?
아, 그네. 우리 프로 깠네. 어, 함장은 안 가네, 일단.
어.
네.
달리기, 달리기.
아, 저거 까, 저거 까고서 갈 수도 있잖아.
술, 술 먹을 것 같아.
진짜 수호만 오고 나머지는 다 갈 수도 있죠.
네, 아니에요, 다 왔어.
아, 온다, 온다. 못 몰고 온다, 못 몰고 온다.
다 왔네, 다 왔네, 다 왔네. 이 번.
에?
일 번. 이거 오 번.
이거 못,
안 된다.
이거 수륙 가야 돼요, 저.
와.
아, 수로, 수로 까, 수로.
근데 면제 들어가 있어요?
네.
에?
수로.
어, 못 봐, 씨.
와.
우리 뭐야, 전투 못 갔어?
네, 뭐,
아, 못 갔어요, 못 갔어.
뭐야, 나 깐자란데?
네.
다 죽었어요, 그냥 근처에서. 어, 이것도 못 갈 것 같은데?
아.
이거 깔, 깔 수 있나?
와, 못 가요.
서로, 서로 좀, 서로 좀, 서로. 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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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봐.
오케이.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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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전투 깐 줄 알고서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우리 중앙 타서 전투 까야 돼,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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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몹 배달 중.
네.
네.
나머지는 전투 까러 갈게요. 바로. 이게 머리 존나 아파, 이게 어차피. 달 빠지면은. 삼살성 파티.
서로, 어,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호범님.
서로 난장판.
어, 모베드 소리 났다. 아.
예. 아, 데리고 오세요, 데리고 오세요.
네, 들어가요?
여기 여섯 마리 그냥 한 번에. 나 힐 가능한가?
배, 배달 완료.
오케이. 오케이. 또 데리고 오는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상대편도 이게 배달에 역배달 많이 해본 솜씨야. 역배달 엄청 많이 해본 솜씨예요, 상대편도.
뭐지? 호버님 중앙 타시면 돼요.
약간 이런 개판인 판도 재밌지 않아요? 서로, 서로 개판. <laughs> 어, 온다, 온다, 온다. 우리 전투가 빨리 일로 와. 못 몰고 온다, 이거 못 몰고 온다.
아, 가자.
어, 몹 안 오는데요?
뭐 안 온다고요?
뭐, 뭐, 뭐 안 와요, 몹 안 와요, 몹 안 와요.
뭐 안 해, 뭐 안 하는데.
아, 그 이 번, 이 번 그건데? 오 번 죽여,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잖아, 뭐 오잖아, 뒤에 오잖아.
왔어, 왔어, 왔어.
아, 아, 아.
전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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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전투 싫어?
<laughs>
어,
포커.
그냥 올 리가 없지.
어이.
이거 다 까놔가지고 어차피.
아, 불도저님 팽가 감사합니다.
깠어요.
네.
아, 이 번, 이 번, 이 번. 뭐야.
아, 이 번 죽여, 이 번. 이렇게 붙었다. 중앙 타지 마요, 중앙 타지 마요, 아직.
네.
네.
어,
네.
다 붙었다, 저쪽에.
야, 난리 아니다.
얘네도 이거 자연 깐다.
쟤네들 이동사 깐다, 저거.
네.
어, 못 갔어, 못 갔어.
중앙 호번님 어때요, 상황 지금? 말해줘요.
지금 다 죽고 저는 지금 다시 도망가는 중. 저쪽으로.
음.
대기하.
근데 서로가 이제 중력이랑 함장 쪽밖에 없네요.
네.
네, 이거 일단 중앙 타세요, 중앙.
네.
네.
여기서 이제 사령 쪽 먹어야 돼, 무조건. 아시죠?
네.
네.
우리 뒤로, 뒷길로. 중앙 타서 우리 길.
네.
네.
아예 중력 말, 중력 말고 중력 갔다가 사령 함장 따이면 끝이에요.
아.
네, 맞.
배달 실패.
네, 오케이, 오케이. 괜찮죠. 어디에 애들? 지금 위치가?
애들 핵이야, 핵.
핵.
아, 갔다. 끌렸다, 끌렸다. 배달 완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또 역배달 오겠다.
배달 완료.
잠깐만. 역배달 온다. 잠깐만.
옆에, 옆배달, 옆배달 출발, 옆배달 출발.
이거 빨리.
오 번 출발. 오 번, 이 번 출발.
빨리 가야 돼. 오 번, 이 번 출발?
오 번, 이 번 출발. 이 번도 출발.
우리 길로 왔죠. 중앙으로 갔죠. 빨리 가. 앞으로 빨리 가.
중앙, 중앙 가는 중, 중앙 가는 중.
어, 빨리 빨리 역배달 온다.
아,
배달의 민족이네 진짜. 와씨. 이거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법사부터, 법사부터. 우리 찾고 있을 수도 있어.
네, 맞아요.
직진, 직진 갔어요, 직진.
직진 왔다고? 우리한테 온다 그러면.
에, 에, 아니야, 그쪽 말고. 그,
아, 우리, 아, 그래요.
사령, 아니, 전투 쪽?
쟤네들 쪽. 예.
아, 확인.
네네네네.
빨리 가야 돼. 점수는 우리가 삼백 점 정도 이득.
비가 와서 그런지 기사님들이 치열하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거 일단 지나가야 돼요, 그냥. 이거
네.
서로 반품하는데?
사령실 막아야 돼요, 사령실. 이거 세 마리 달고 갑니다.
사령실을 저희가 그냥 깔까요?
아, 우리한테 온다, 우리한테.
와, 뭐야, 앞에 있다.
어, 어떡하지?
아, 이거 또 싸워, 싸워, 싸워.
아, 앞에서 오는데?
와, 뭐 너무 많은데? 야, 씨.
이거 달려서 사령, 아, 탱님 죽으셨구나.
사령시 못 가, 못 가, 못 가. 아, 못 가.
그래서, 어, 일단
자, 다시 시작. 처음 다시 시작. 우리 다.
네.
네.
<laughs> 와, 개판이네.
<laughs> 이게.
아, 재밌다. 나 차라리 아싸리 이렇게 개판인 게 조, 재밌어.
어, 다 죽었다.
공님 안 죽었는데?
저 살았어요.
우리 그 중앙. 나머지 중앙. 나머지 중앙 타세요, 중앙.
어, 나, 나도 죽, 죽겠다. 나도 죽겠다. 그냥 빨리 죽을게요. 어차피 죽을 거예요, 이거.
네.
네.
조금씩 조금씩 이득 보고 있는데요, 그래도.
예. 예. 빨리 오세요. 중앙 빨리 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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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쪽 앞쪽에서 캐선 한번요. 애드가 날 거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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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야 돼. 시간 싸움.
어, 앞에 로마 있는데. 들어가요?
어, 그쵸, 그쵸.
요거 하나만 데리고.
이거 일단 잡고.
네.
뭐야, 실패 떴다.
앞에 있어, 앞에, 앞에.
또 온다.
앞에, 앞에, 앞에.
네.
지나간다, 지나간다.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오.
따라가야 돼. 쟤네 사령시 가요.
네.
우리 저 호버님은 걸로 해서, 아, 근데 호버님 거기서 캐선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 그 몹을 또 배달 왔어요.
이겨.
살성이.
음, 아니, 아니, 같이 죽어, 다음부터는. 같이 있어야 돼, 같이.
네네.
사냥식 뛰는 것 같은데, 지금.
자리 없어서 들어가지고.
사령실 뛰고 있어요, 지금.
네.
저기, 환생 들어가 있나? 치우? 치우 살려서 이번에 할 것 같은데, 위로?
저도 한손 걸까요?
예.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한테 걸어주세요. 환생.
어, 아니, 저 그거는 없어요. 스티라서.
아, 아, 그래요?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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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 오버 잘랐어, 오버 잘랐어.
혹시 모르니까 행정관 하나 드셔주세요, 행정관.
네.
네.
오 번 잘. 어, 뭐, 죽, 죽나 아니다.
네.
어?
지금 상대편 치우 살아있잖아, 근데, 치우.
아. 오,
호법 죽었고 가다가, 호법 죽었어요,
네.
오 번
가다가.
오케이, 오케이.
죽고 오 번 죽었어요. 어, 이거.
치우님이 그 위에, 어디, 어디.
아, 치유, 치유 죽었어요. 지금 여기 있어요. 지금 여기 바로. 여기, 여기,
치유 밑에서 죽었어요, 밑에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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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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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달래, 여기다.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 여기까지 들어와, 들어와. 우리가 까게.
네.
우리가 까게.
네.
네.
우리 스킬 뭐대요?
보고,
난 없어.
우리 지금 호범이 없어요, 근데?
저 없어요.
차단 안 되나?
네.
그, 네, 벨리가 없어요.
대기, 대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거 뒤에 한 마리 잡고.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예,
네.
두 개만.
천천히.
호범님 고립.
아, 여기 포로 몹 있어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 죽을 때 같이 죽어야 돼. 그러니까 꼬여. 이거, 이거 깝니다. 이거 까고서 위에 사령시 갈 거예요.
네.
네.
고고고. 제가 데리고 올라갑니다. 바로 까고 올라오세요.
어.
못 버텨요. 스킬이 없어서.
깠어요.
개맞고.
예, 위로 올라와서 저거 함장수로까지.
올라. 네.
함장수로 까고 치우님은 여기 있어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소부할 거예요.
가운데, 가운데.
네.
이거 일 번.
네.
호버님도 그냥 달려올 수 있나? 못 오나?
하고 있어요.
예. 우리 이거 까고서 뒤에서 죽습니다. 뒤에.
어, 못 가나, 이거?
치우, 어, 치우님은 저기서 죽고.
깠어 있어, 깠어 있어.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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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예.
오케이.
여기 죽어요, 죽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죽어. 소부 받자.
네.
아, 맞다. 행정관.
<clears throat>
나도 지금 플레이를 상대편 달팟이니까 달팟 버전으로 하고 있어요, 지금. 달팟들이 하는 버전.
아래에서 죽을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님 애들 안 나오면 일어나셔도 돼요.
투사 가고 일어나.
네.
지금 일어나도 될 것 같은데.
네.
다음만큼 갚아준 게 아니고 그냥 상대편이 하는 것처럼 해야 이기니까 이것도 달팟도.
아, 싸우려고 하면은 지더라고요. 이런.
예, 싸우려고 하면 따라가다가 점수 다 뺏겨서 져요, 결국에.
네, 맞아요.
예.
예, 예.
수도 다 뺏기고.
결국엔 지더라고. 따라가는 싸움이. 여기 위에 밑에도 소부해야 돼요, 호범님.
네.
전 부암 쪽에 죽었어요.
네네.
네, 그럼 중력 갔을라나? 갈 데가 뭐 중력밖에 없긴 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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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잡아요. 온다, 온다, 온다.
네.
앞에 온다.
아, 맞네.
자, 캐선. 캐선 눌러. 나 빼고 다 캐선.
계산해요?
나 빼고 다 캐선.
근데 이거 뭐 의무 하나 애들 안.
뭐,
아니 괜찮아. 나 빼고 다 캐선.
아.
오케이. 아, 아, 뭐야, 이거 누구 보는 거야?
이거 이거 의무. 의무 의무.
누구 어글이지?
우리가 당했던 그 뭔지 알죠?
아, 나온다. 남았어요.
<laughs>
오 초, 사 초, 제발.
어, 나 끊겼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씨.
캐선,
그냥 싸우죠?
이 번 캐선 안 된
나머지.
캐선 가면
사람은 이 번, 이 번.
어, 나 캐선 됐어. 나 캐선 됐어.
캐선 됐어요, 저도.
나도 캐선 됐어.
이제 다 왔는데?
오케이.
저 여기서 죽을게요.
<laughs>
선생님부터 한번 찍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캐선 개 더럽다니까. 아직 이거 들어오지 마. 마 말해줄게요.
아, 들어오면 안 돼요.
아, 안 들어갈게요.
어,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이거 우리가 우리가 저번에 당했던 거잖아. 이거 캐선. 여기서 못 몰고 오면은 캐선에 있어 사람들이.
예, 맞아요.
아, 이 초에서 끊겼.
말씀해주세요. 쟤네 칠 일어나기 전에. <clears throat>
저희 세 명은 캐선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 캐선하면은 원래 입구로 보내줘야 돼. 이 작전. 어?
어, 뭐야.
잡아있다.
얘, 자부했구나?
얘네 소, 소부를 넣네.
뭐야, 뭐. 아, 소부를 넣고, 넣고 죽었네, 치우가.
들어, 들어, 들어가야 말아요.
아직 아직 아직.
<clears throat>
제가 들어오라고 할 때 클릭 들어와요. 지금 들어와요.
예.
저 들어와 있어요. 안 움직였어요.
들어오자마자 광역, 공님 광역, 거기다 광역, 광역.
움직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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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다.
분파!
오케이.
분파! 분파! 분파!
잡아.
분파!
<laughs>
저 분파!
오 번부터 잡아. 오 번부터, 오
이게
분파!
번부터, 오 번부터.
분파!
침수.
그렇지, 그렇지. 분파, 분파 찍고, 찍고, 찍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laughs> 존나 웃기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부활 중.
에?
아,
소부를 놓고 죽었나 보네, 이거.
아 맞아, 맞아.
부활 중. 제가 부활할게요.
아.
와, 이 달팟은 이거 진짜 머리 싸움이야. 무슨 머리 아파요. 서로, 서로 힘나는 싸움이야, 여기서.
<laughs>
아, 나 왜 주먹, 주먹 들고 있지?
네, 젤, 젤리 남겨놨었는데 분파 날렸어.
좀 전에 약간 분파, 분파 두 번 썼잖아요.
네.
아.
예.
분파, 분파가 약간 그 딱지 뒤집어지는 것 같아, 뭔가 약간 느낌상.
뭐야, 이거, 어디가.
이거, 이거 의문부터, 의문부터.
아.
네.
졸라 골 때리네. 소리가 찰졌다.
아! 하면서 한 번에.
예, 퍽, 퍽. 인났다 또 놈죠. 이거 아마 못 몰고 올 거예요, 또.
네.
우리,
훔치기랑 똑같은데 원판에 한 번에 넘어간 거.
아, 우리 이거 가져. 이거, 이거.
네.
함장, 함장.
왼쪽.
함장 꼭.
함장 쳐요, 그냥?
오케이. 내작한,
네.
네네네.
내작한 꼭.
이거 어차피 버틸 수 있잖아.
어, 근데 원래 그,
내, 내 말이.
네.
어, 아프긴 해요.
스킬, 스킬 다 써요, 그냥.
약자,
네.
오, 나 뭐야, 피.
약자, 약자 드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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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다, 씨.
어어어어어.
회가, 회가 들어갔어.
와, 다행이다.
이송목공.
이거 정천방패 아니었으면 죽었다, 이거.
삼백, 삼백 차이.
천,
어,
신호가 아니었.
어, 천부방, 천부였으면 죽었다, 이거.
첨부였으면 죽었다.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아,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없어요.
겁나 아프.
수고했습니다.